덥수룩한 긴 머리에 나팔 바지를 입고 동네 불량배들과 어울리며 껄렁껄렁하게 지내던 십팔 세 마귀한은 유월의 어느 날 왕청 제일 백화상점 앞에서 계자와 임정월을 만났는데 얼굴이 하얗고 호리호리한 정월에게 반해 흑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귀환은 그녀들에게 자신의 집에 가서 놀자고 거듭 제안하였고 거절하던 그녀들은 결국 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헛간에서 놀면서 호시탐탐 기회를 보던 그는 계자를 먼저 보내는데 성공하며 마침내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약혼했소? 이미 약혼했어요. 난 그대가 좋은데 나와 약혼하기. 서로 약혼자가 있는데 어찌 이럽니까? 이상한 사람이네. 이미 욕구가 끓어오를 대로 오른 망나니 귀환은 그녀를 덮쳤고 그녀의 팔을 비튼 후 헝겊으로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그리곤 옷을 벗겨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범행 후 귀환은 담요에 흐른 그녀의 피를 닦으며 절대 말하지 마오. 말이 나면 가만두지 않겠소. 라고 협박하였습니다. 그녀는 수치심과 분함에 눈물을 흘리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똑같은 놈들끼리 몰려다닌다고 귀환에게는 동갑내기 친구 마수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들은 스물네 살 한족 여성 왕추금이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못하여 저항하지 않는다는 점을 알고 못된 짓을 하기 위하여 그녀를 귀환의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누나, 우리 같이 놀기요. 너희들이 모두 동생들인데 어떻게 놀겠니? 누나 한 번만요. 귀환은 그녀의 옷을 벗기고 원하는 바를 이룬 후 옆에 누워서 그들의 행위를 보던 수정에게 이년은 아무 남자한테 막 들이대니 너도 한번 놀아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정 역시 그녀를 덮쳐 욕정을 풀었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귀환은 영화관 앞에서 발견한 안평매를 다음 타깃으로 정하였습니다. 그는 그녀의 일행에게 영화표와 간식을 사주며 환심을 샀는데 알고 보니 그녀는 그와 사돈뻘이었습니다. 영화를 본 후 귀환은 우리 약혼하기요 라고 말하며 그녀를 꾀었고 결국 집까지 데리고 오는데 성공합니다. 귀환이 그녀의 손목을 비틀며 침대에 눕히자 그녀는 누가 약혼을 이렇게 강제적으로 해요? 라며 저항하였지만 그의 완력을 이겨낼 수 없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귀환은 다음날 새벽에도 기진맥진한 상태의 그녀에게 또다시 범행을 저질렀고 집에 가겠다는 그녀를 산으로 끌고 간 후 약혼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겠어 라고 말하며 사정없이 때렸습니다. 마침내 그녀로부터 생각해볼게요 라는 답변을 듣자 그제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를 본 귀환의 모친은 누구냐라며 물었고 귀환이 색시라고 하자 귀환의 모친은 너는 참 색시가 많기도 하구나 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그날도 주먹과 나뭇가지로 그녀를 때린 후 이 회 더 범행을 저질렀고 그 다음날도 칼로 위협하며 헛간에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수정이 헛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수정은 귀환에게 평매와 할 말이 있다. 지금 데리고 가겠다 라고 말한 후 정말 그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곤 수정 역시 그녀를 강간하였습니다. 여기가 진정 강간의 왕국인 것 같습니다.
여기 강간의 왕국이야? 이거 이
마귀한과 마수정은 무서울 것이 없다는 듯이 여자들을 건드려 한 동네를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연애하자, 사귀자, 오누이를 맺자 라며 접근하였는데 마귀한과 성관계를 가지거나 강간의 피해자가 된 여자들은 총 스물네 명이었고 마수정은 총 열네 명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체포되어 강간죄와 건달죄라는 죄명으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건달죄는 쉽게 문란한 성관계도 처벌하는 중국의 과거 범죄로 보면 됩니다. 그들은 여자들이 동의하였으니 건달죄는 몰라도 강간은 아니다 라며 범행을 부인하였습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팔일 일 심 법원은 그들의 변소를 배척하고 건달죄는 물론 강간죄도 전부 유죄로 인정한 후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에 눈치가 빠른 마수정은 급히 태세 전환하여 범행을 전부 자백하면서 무려 스무 명의 주변 다른 사람들의 범죄에 대하여 공안에 일러 바쳤습니다. 마약사범이 수사기관의 거래 상대방을 제보하여 선처를 받으려는 시도와 마찬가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마귀한은 계속 강간이 아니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약 오십 일 뒤인 천구백팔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왕정현 극장에서 판결 공개 선포대회가 열렸습니다. 주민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마귀한은 강간 및 건달죄로 사형에 처해졌고 마수정은 반성하고 있다는 이유로 일 심 사형 판결이 변경되었는데 최종적으로 징역 십오 년을 받았습니다. 마귀한은 즉시 왕정현 사형장으로 압송되어 아홉 시 사십구 분 총살되었습니다.